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 분량이 좀 많다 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야 되는 내용이면 틀림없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시장상 보면 우리가 주력으로 가던 종목들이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산업군 중에서는 반도체 관련된 부분이 크게 조정을 받았고요. 자동차 역시 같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전력과 전력 설비 이쪽 관련도 조정을 많이 받았죠. 지금 남아있는 게 화장품하고 조선, 요정 쪽 관련 쪽에서 조금 시황이 좋아서 좀 버티고는 있는데 그 부분들에서 어느 정도 차익물이 나올 때가 좀 되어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고점에서 덤비는 것들은 상당히 주의를 많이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점에 따라가는 것들은 트레이딩 잘하시는 분이 하셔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그렇게 달리고 있는 종목도 인기 많은 거, 인기가 많은 곳에서 뭐가 많이 발생이 되냐면 결국은 물리는 사람도 많이 발생이 된다라는 원리를 좀 파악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죠. 누군가는 내 주식을 파는 거고 누군가는 내 주식을 받아서 샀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 그 다음에 조정이 들어온다 그럼 산 사람들은 대부분이 예, 손실이 발생이 되는 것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주식을 늘 싸게 사는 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나온 뉴스부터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된 내용을 제가 지금 최근에서 열심히 이야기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생산이 지연됐다고 합니다. 원래 삼 분기 초에 우리가 생산을 할 예정이었잖아요. 이게 사 분기로 연기됐다고 하니까 우리가 투자에 주의를 좀 가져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 애플 같은 경우도 역시 애플 인텔리전스 폰 있지 않습니까? 그 아이오에스 부분이 조금 업그레이드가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들 때문에도 요쪽 관련 종목들은 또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우리가 겨울을 가-, 다가오면서 제가 항상 보면 십일월이나 십이월, 일월 이땐 바이오의 시즌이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면요, 우리가 오월달, 유월달 같은 경우는 바이오 종목들이 전환사채도 발행하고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자, 그거 지나고 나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작은 종목도 우리가 거래하자는 얘기는 아니죠. 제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충분히 기다릴 생각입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잘 가고 있는 것들도 같이 검증해 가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내용 듣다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늘 눌러주시는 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수익 실현한 종목 현대오토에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단기 급등을 해버리면 지금 사실 한국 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삼 거래 연속으로 치고 올라가잖아요. 이게 내일 정도도 뭐 조금 뭐 소폭으로 뭐 보합이나 우상성은 조금 터질 수 있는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하겠습니까? 상승 여력은 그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 급등하는 관계를 항상 차익물은 나오게 되어져 있고, 그래서 어쨌든 뭐 한국항공우주도 제가 원하던 목표가까지 딱 왔어요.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목표가 대비 상당히 낮긴 한데요. 이 부분은 다시 저 눌림이 들어오면 이건 당연히 들어오게 돼 있어요. 수렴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수익 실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한 종목 갖고 여러 번 거래하는 게 머니케어뉴스 스윙거래의 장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른 투자 기간이 길 수도 있는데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길지 않았다는 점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시장이 그만큼요 쏠림 현상이 강한 거예요. 이럴 때는 그냥 빨리빨리 수익이 난다라고 생각할 때는 얼른 수익 실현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과정에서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급등할 때는 조금 배팅을 좀 짧게 잡고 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 제가 수익 실현 진행 안 했는데 오늘 뭐 내 상태 봐서 조금 더 버텨보죠. 내용적으로 보면 upside나 쏠림 이런 것들이 좀 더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 지연됐다는 출처 전자신문에서 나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뭐 저는 전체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팔월 말 구월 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들이 사 분기 초로다가 밀렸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 밑에 딸려있는 내용 중에 전 요 내용이 좀 사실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사육팔공 관련된 소재 부품 장비 회사가 납품 시기를 맞추나 이렇게 조정을 해야 돼서 딱 해서 이제 매출이 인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사 분기에 우리가 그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다라고 한다고 하면 매출 인식되는 것들은 사 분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 분기까지 우리가 기다릴 수 있나라고 생각하면 저는 올해만큼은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된 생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제 설비 말고요. 저 내용들에 대하면 이제 생산을 시작함으로써 계속해서 뭐야 됩니까? 제품을 갖다가 뒷단으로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관련된 것들은 조금 배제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건식공정이라고 하거든요. 건식공정에 여러분 가장 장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우리 피엔티. 그래서 그 회사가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또 파워풀한 또 핵심 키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엔티 정도는 봐줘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지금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 생산 라인 있지 않습니까? 서플라이 체인 이쪽 관련돼서는 올해는 투자를 좀 에이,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본다 하더라도 좀 나중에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물론 주가는 많이 하락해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것처럼 눈에는 보이긴 하는데 제가 볼 땐 크게 upside가 많이 나올 만한 내용은 아니고 불안한 내용이 있을 때 저는 투자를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심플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요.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를 하고 싶어서 사전에도 제가 영상 리포트도 드려보기도 하고 이쪽 관련된 내용도 이야기 드렸는데 뭐 그땐 또 그렇고요. 상황이 변하고요. 또 새로운 뉴스가 나오게 되면 그거에 대처해서 빨리빨리 우리가 적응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것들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때그때에서 수익 내고 나오고 하는 것들이 수익 거래는 이런 것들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이거 뭐 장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그쵸, 되긴 되겠죠. 그러면 내년까지 기다릴 겁니까? 자, 그럴 분들 제가 볼 때는 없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분들이 과연 그럴까? 우리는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한국은 스윙거래의 뭐다? 천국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하고 주식 종목 가지고 여러분 스윙 거래 하시겠습니까? 그럴 필요 없겠죠. 자, 관련 종목이 동원 시스템즈하고 tcc스틸, 여기가 아마, 아마 그중에서 tcc스틸이 관심, 가장 관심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 차트 보면서 그냥 갖다 간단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cc스틸 한번 체크해 보면 우리 그래요. 여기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아유, 이거 안 들어가길 정말 잘했죠. 여러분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 안 살 겁니다. 이게 주가가 뭐 이렇게 올라와서 반등이 올라온다 해도 이백이십이 이동평균선 올라갈 만한 이유도 없을 것 같고요. 그렇게 크게 치고 올 만한 내용은 저는 당분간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환율도 우호적이진 않거든요. 물론 여기 빈 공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만큼은 어느 기술적으로 접근은 가능한데 굳이 해필 왜 안 좋은 뉴스가 나오는 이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거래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지금은 아니고 구월달 정도 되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투자를 우리가 고려할 때 지금은 두 달 정도 후로다, 적어도 세 달 정도 후로다 미뤄두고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당분간은 관심 갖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동원 시스템즈 같은 경우도 뭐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 이건 사실 기본 매출이 다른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깔고 가는 맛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존재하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테마가 돌기는 좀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역시 이 정도 수준에서 뭐 굳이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얼른 정리하고 나오는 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뭐 많이 상승을 했어요. 이 정도면 이 종목이 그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내용 말고도 뭐, 뭐 우리가 참치캔 뭐 이런 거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관련으로도 충분히 주가는 많이 올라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조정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정보나 내용이 중요하게 민감하게 다뤄야 된다라는 것들이죠. 일단 이차전지 사육팔공 배터리 관련돼서는 그렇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사육팔공 배터리하고 말입니다. 대주전자재료나 나노신소재가 지금 진행하는 내용은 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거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겁니다. 분야를 좀 쪼개서 보세요. 반도체도 뭐 전공정, 후공정 뭐 이렇게 있듯이 다 이게 장비냐 설비냐 뭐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애플 ai 폰 출하가 좀 지연됐다. 이거 글쎄요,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한 달 뒤로 미루니까 그만큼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거 관련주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 더 쉬었다 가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선반영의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어쨌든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 한 달 정도 뒤로 밀린 것만큼 한 달 정도 <laughs> 또 주가가 쉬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같은 경우는 생산할 때 품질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생산 지연되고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올해도 또 요번엔 또 아이오에스 관련된 문제 때문에 좀 출시가 좀 연기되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발표해 놓은 거 ai 인텔리전스 폰을 갖다가 생산하지 않으면 문제가 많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애플 인텔리전스 글쎄요. 이 부분 생산 출하 지연된 것들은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것도 맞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련 종목 하면 lg이노텍, 비에이치, 자화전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인텔리전스 폰이 나오게 되면 더 많이 대체 수요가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게 한 달 뒤로 이연이 되어버리면 그만큼 어떻게 돼요? 아, 제품에 대한 공급하는 속도가 아, 느려지지 않겠습니까? 지난해 같은 경우도 한 달, 두 달 밀어가지고 말입니다. 이것 때문에 저희가 엄청나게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런 이야기 드렸어요. 여기 이 구간이었잖아요. 이 구간에서 웬만큼 직전 일 년 동안 들고 계셨던 분들은 수익 실현하고 다시 시작을 해라. 그리고 조정을 받을 때 다시 시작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결론은 어쨌든 이렇게 내려왔고요. 지금도 어떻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 트레이딩 열심히 하시면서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브레이크를 잡는 내용들이 전혀 들어오지 않죠? 어떤 게 들어와야 됩니까? 상당히 예를 들어 강한, 예를 들면 빨간 양봉이 들어오거나 뭐 보통 아주 뭐 worst 한 거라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들어온 다음에 아래 꼬리 쭉 달린 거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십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길게 길게 끄는 이런 모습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이 안에서 아래쪽에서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달 지연된 만큼 그거에 대한 보상만큼은 충분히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은 뭐 앞으로 뒤에서 이야기 드린 비에이치나 자화전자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자화전자 케이스 같은 경우에 뭐 먼저 이미 아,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왜 그렇게 지금 자화전자가 주가가 하락을 하나라는 사유를 좀 파악해 보니까 바로 이런 사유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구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스타트 라인, 이건 다 어떻게 돼요? 일단 소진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아랫단에서 이 선, 이십사만 원 라인에서 밑으로 내려가냐 안 내려가냐는 우리가 수급이 받쳐주는지 안 나오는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저 같으면 이런 뉴스 보고 말입니다. 펀드 매니저라 한다 하더라도 지금 매수 안 합니다. 그렇죠? 또 충분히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익성이 훨씬 더 좋은데요. 당연히 기대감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더 수익거래 할 만한 내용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다음번에 한번 잡아보는 쪽으로 해볼게요. 하도 지난해 제가 lg이노텍 갖고 그 엿을 먹어가지고요. <laughs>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아 올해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얘기는 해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일단 한 달 뒤로 밀렸다라는 것들 체크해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 관련된 투자를 할 때 꼭 생각해야 되는 건 이번 시즌에 실패를 했다 그러면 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산 지연이나 또 개발 차질 이런 문제들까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아이폰 출하 시기는 구월에서 시월에 나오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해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 시월을 타겟으로 해서 아이폰 관련 투자를 했는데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그 회사를 욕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생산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이런 내용이 발생이 되면 큰 문제가 없이 주가도 당연히 반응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iOS 부분에서 조금 업그레이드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은 해결할 것으로 제가 충분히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에이아이폰에 대해서만큼은 기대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투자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해 보시면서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비에이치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지난해 뭐 높은 구간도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거의 뭐 만 팔천 원 구간이었지만 그 후로 주가가 상당히 눌려서 조정을 상당히 오랫동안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한 육 개월, 팔 개월 기다려서 수익이 났는데요. 여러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만한 내용이 맞냐라고 생각하면 사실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주가가 고공행진을 할 만한 이유는 사실 많지 않아요. 사실 이만 칠천 원도 상당히 높게 올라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여기서 중간에 하나 처음 빨간불 들어왔죠. 이거에 우리가 보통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그래도 이렇게 조금 더 눌러 들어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이백이십일 이평 수렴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과정으로 좀 해석을 하고 지금 어쨌든 뉴스가 지연된 걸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도 좀 체크를 좀 하시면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일단은 그래도 우리가 작년에 아주 안 좋았던 저점 구간은 이 구간이었다라는 것들은 파악해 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화전자 같은 경우도 그 덕분에 같이 똑같이 주가가 좀 눌렸다. 그래서 대부분 일 차로 들어가신 분은 이 구간에서 한번 들어가셨을 텐데 우리가 들어간 김에 좀 버틸 건 버텨봐야죠. 뭐 안 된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겠지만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우리가 출하량은 기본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에이아이폰이 많이 팔리든 안 팔리든 지난해 같은 경우도 사 분기 말에 이렇게 쭉 주가가 치고 올라가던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 반응 들어올 때까지는 우리가 참고 기대하고 가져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것들은 뭐냐면 여기 매물대가 이렇게 다 있는데 이 아래쪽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분할 매수를 통해 가지고 더 조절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뭐가 안 들어왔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반등 시간에 들어오지 않아서 한 번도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서 이 양봉 들어오면서 전환한 시간을 들어올 때 분량을 좀 많이 담아서 좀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일찍 얘기 드렸던 게 이건데, 좀 자화전자가 좀 많이 쌌는데 그럴 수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저는 사실은 그래요. 지금 매 평균 매수 단가 조절을 지금 목표는 이만 이천 원 정도 요 수준까지는 맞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안 돼도 이만 삼천 원 사이, 요 구간 사이에서는 한번 조절해 놓고 다음번 연말까지 기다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월이니까 제가 볼 때는 시월 이후에 주가의 상승폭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 점은 좀 체크하고 뭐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네요.
머니케어 뉴스가 장기적으로 성장과 정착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머니케어 뉴스의 리포트를 통해 도움이 되신 분들의 채널 기본 멤버십 가입입니다. 멤버십 분들을 위해 이십사 년부터는 회원 전용 방송으로 케어맨 투자 종목 공유와 선별적으로 좀 더 유망 종목 리포트 및 리뷰를 진행합니다. 아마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사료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지금 다 다른 것들은 다 조정받잖아요. 사실 지금부터 이런 것들이잖아요. 뭐 제가 생각할 때 조선을 더 밀고, 뭐 방산을 더 밀고, 그다음에 화장품 쪽을 더 밀고 이렇게 간다고 끝까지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지금 하반기는 어차피 바이오의 시즌인데 그중에서 좋은 거 생각해 보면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일제약, 에스케이바이오팜 이 정도는 제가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워낙 기본적인 매출들 잘 나오고 있는 곳에서 우리가 모멘텀만 받으면 되는 종목들이 바로 이런 종목들인데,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뭐 더 알고 있는 종목이 있으시다 그러면 그런 거 투자하는 쪽은 좋은데, 어쨌든 우리가 십일월부터 한 일월 사이에는 바이오 관련된 것들 중에서 뭐 사실 비전도 좋고요. 특히 이제 바이오시밀러 관련된 부분에서는 셀트리온도 지금 뉴스로 나오는 거 보면 지금 생산하는 제품군이 올 포트폴리오로 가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계속해서 수주량이 늘어나고 있고, 뭐 사 공장, 오 공장 계속 증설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씨디엠오 부분에서 뭐 전 세계에서 사 위를 차지했다 이런 뉴스도 있는데, 제가 뭐 지난해 같은 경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싫어서 이야기 안 드리는 거 아니고, 작년도 제가 팔, 구월 달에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년도 이맘때쯤 되면 백만 원 정도까지 근처까지 올 것 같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제가 예상한 대로 왔습니다. 제가 신통방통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 부분은 대부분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요. 올해 하반기부터 실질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짐펜트라, 엠씨 씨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 미국 시장이 개화가 되는 것들, 이 부분을 무시하면 안 된다. 왜? 우리가 유럽 시장 개화할 때 수익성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알 수가 있는데 원 플러스 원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우리가 감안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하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조금 이야기 드리면 작년에 시월 달, 그죠? 구월 달 뭐 이럴 때 많이 이야기 드렸고, 우리 다시 한번 리뷰도 드렸으면서 항상 뭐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두 개를 같이 이야기 드리다가 제가 이런 이야기 드렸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주가당 가격이 상당히 무겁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인들 거래하기 힘드니까 제가 셀트리온 쪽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십오만 원 언더 쪽에서 매수하면 good이다. 그래서 계속 강조를 했었는데, 그렇게 오래 보고 거래하시지는 않더라 이겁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지금 현재 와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십오만 원이면 사겠습니까, 여러분? 예, 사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돼요? 안 사셨다 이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미래를 볼 수 있는 것들만큼은 좀 우리가 성장성 있는 거. 제가 볼 땐 장기 투자 중에 유일하게 가능한 종목들이 우리나라에서 몇 종목 없는데 삼성, 삼성전자 하고요. 그다음에 저는 셀트리온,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게 뭐 나빠서 그렇습니까? 주가가 직전 일 년 동안 제가 원하는 목표가가 원래 한 십팔만 원이었잖아요. 그걸 초과해 버렸지 않습니까? 물론 뭐 이슈도 있고 내용도 있고 다 좋습니다만 영업이익도 늘어나는데 다 좋은 건 알겠는데 주가가 작년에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다는 점, 이게 상당히 이제 차이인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앞으로 upside를 또 발현시킬 수 있는 종목들은 뭘까? 이런 것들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것들이죠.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습니까? 우리는 항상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요? 차익 실현 준비하는 거죠. 주식은 원래 그런 겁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그런 것들이고 좀 길게 볼 수 있는 것들은 다 마찬가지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수주잔고 엄청 많다. 뭐 이런 얘기 막 제가 드리고 계속 이야기 드렸는데 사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야기 드리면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에이, 이걸 때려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사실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액면 분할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개인들이 좀 접근하기 좀 용이한 시장으로 좀 만들어줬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백만 원 좀 넘어가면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십분의 일 정도 해주면 thank you지 뭐. 그 정도 해주면 또 어느 정도 셀트리온처럼 접근 가능한 종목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그런 뉴스가 조금씩 나와요. 좀 스플릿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뭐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기반 잡은 다음에 주가가 크게 조정받지 않은 상태로 도달되면 아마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단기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좀 했습니다. 이걸 따라가서 하시는 분이 계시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 바보야. 아무리 좋아도 말입니다. 네, 급등하고 있는 걸 따라잡는 건 트레이딩이 가능하신 분만 하십시오. 내년도 전망도 좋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나쁩니까? 그러나 단기 주가는 어떻게 단기 급등하면 뭐가 나와요? 차익물이 나오잖아요. 무조건 나와요. 지금 여기서 올 지금 여기 기간을 보세요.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부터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한 달 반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주가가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어요? 야, 이거 차익 욕구가 생기게 돼. 조금만 시장이 틀어지잖아요. 그럼 바로 어떻게 됩니까? 매물 맞습니다. 그러니까 윗대가리 올라가지 마시고요. 그러면 내려와 가지고 우리가 적당한 구간이 어딥니까? 여기 이 라인이라니까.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 종목을 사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절대 우리 머니케어뉴스 채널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무리 좋아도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제일 좋은 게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스윙 거래하기가 가장 좋다. 차익물은 무조건 나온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누가 던지는데? 아, 우리 기관이 던지잖아. 때 되면 던진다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직전 삼 년 전, 사 년 전으로 가시면 저 가격대에서 물리신 분은 엄청 많거든요. 저분들이 안 던질 것 같아? 무조건 던져. 왜 사 년씩이나 기다렸는데? 예, 그거 잘 알고 접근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내년도 이맘때까지 무조건 들고 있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장기적으로 매수를 하겠다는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물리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점 대비해서. 그래서 그 정도 삼십만 원 정도를 추정하고 있어요. 물량이 처음 나오는 구간이. 그래서 그 구간까지는 일단은 저는 홀드하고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작년도에 앞에서 여-, 영상 몇, 몇 월 며칠 이렇게 영상 올려드린 거 나오잖아요. 구월부터 제가 십일월까지 해서 영상을 좀 몇 번 올렸었는데, 그때 뭐 관심도가 높았다가 낮았다가 욕도 먹고 이렇게 했는 적이 있는데, 근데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거보다 낮은 구간에 평균 매수 단가가 구성이 됐다라고만 이야기 드려볼게요. 자, 그럼 지금 구간에서는요, 넉넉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오면서도 이 구간 오면서도 어때요? 이 아래쪽에서 잡아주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타겟은 꽤 오랫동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만약에 차익을 노린다라고 한다면요, 십이월 달 정도쯤이 아마 셀트리온 관련된 뉴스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뉴스에서 온통 뭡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뭐 나쁘다고 얘기하는 증권가가 일도 없습니다. 뭐 당연히 좋으니까 좋다고 이야기하는 건 알겠는데, 근데 한 달 전하고 스탠스가 엄청나게 다르죠. 주가가 이렇게 오를 때만 이야기한다 이겁니다. 이 녀석들 아주 나쁜 놈들이죠. 그 전에 어떻게 됐어요? 열심히 사고 누구 꼬시는 거야 지금? 근데 어쨌든 저는 꼬셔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꼬시지 말라 그래도 저 사람들은 달리는 말에 올라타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목표가도 워낙 높거든요. 좀 어쨌든 그런 과정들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과정에서 여러분 항상 주가는 차익물이 나왔다 올라갔다, 그죠? 확장 수축을 합니다. 그럼 이걸 못 사는 분이 어떻게 되냐라고 생각해 보면 이렇게 달리다가 눌릴 때 이럴 때 사주는 거죠. 이제 전략을 좀 바꾸겠습니다. 제가 지난달까지만 해도 저기 가지고 있는 저 백이십일 이동평균선 아랫단에서 사주세요. 십팔만 원 아래쪽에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배열이 터졌거든요. 이렇게 되면 확장 구간에 백 퍼센트 도달해, 이렇게 되면 한 육 개월 정도는 랠리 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눌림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첫 번째 단계에서 일 차 확장에서 파동이 일 차에서 눌릴 때 이 구간에서가 일 차잖아요. 이 구간에서 못 사주면 뒤후로는 그냥 닭조동개 지붕 쳐다보는 꼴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차일 때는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 매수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못 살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전에 열심히 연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십팔만 원 언더에서 보유하셨거나 뭐 십오만 원 정도 수준, 십육만 원 수준에서 보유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잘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만 원 정도까지 충분히 저는 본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시장에서 제일 높게 나와 있는 타겟 프라이스는 올해 일단 나와 있는 것들이죠. 이십팔만 원 찍혀 있는 게 셀트리온입니다. 삼일제약 같은 경우도 잘 가고 있습니다. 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 잘 가지고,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글쎄요, 어, 뉴스가 잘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남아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좀 기다려보고 있는데, 일단 터지게 되면 뭐 무조건 윗단으로 올라갑니다. 이건 지금 주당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건 기대해 보는 거죠. 바이오나 뭐 제약 이쪽 관련돼서도 조금 스몰 캡을 하나 정도 들고 있어야 한번 팡 치는 달리는 맛, 그것도 한번 기대해 보는 거죠. 사실 이걸 기대하고 있는데 이거 한 번 정도 나올 만한 가능성은 있는 종목이라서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고, 일단 우리가 여기서 스타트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괜찮죠. 이 라인이니까 이백이십일 라인 아주 잘 잡았습니다. 그래서 기본 수익은 우리가 충분히 나와 있는데 드립을 잘 해 나가면서 갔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매크로 안 좋아가지고 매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홀드로 갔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좀 몰고 가야 되는 부분은 존재한다. 이 비중을 생각해보면 삼일제약 비중하고 셀트리온하고 비중을 생각해보면 셀트리온 비중이 훨씬 높아야 되는 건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삼일제약도 여러분들 잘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있는 게 에스케이바이오팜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눌리면 좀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잘 안 눌리고 있어요. 바이오에 관련된 어때요? 지금 시황이 괜찮잖아요. 뭐 사실 삼바 달리고 셀트 달리고 이렇게 하면 얘도 주가가 많이 하락할 만한 사연인데 적극적으로 매수하려고 들지 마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워낙 목표 자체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지난해 고점 이 정도 수준이니까 그냥 무조건 눌리고 들어왔을 때 매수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지금 안 눌리고 있을 때 굳이 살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러려면 차라리 다른 거 하시면 또 기다리시면 되는 것들이니까 제가 이야기 드렸다 하더라도 예상대로 눌림, 지금 옆으로 끌고 있다는 것은 올라갈 상승 여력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단기, 단기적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팔만 원에 매수해서 십만 원 정도 본다고 해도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매수할 땐 수익성이 얼마야 라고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이니까 제가 볼 땐 육십일 이평 이 라인이 아직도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면 요 정도 수준인데 그래봤자 뭐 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가 max, 아주 max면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수준이죠. 여기 땅까지 올라가면 요 정도 상태니까 수익률을 생각해 보시고 저거 뭐 내가 에스케이바이오팜 잘 안다 라고 생각하고 이 정도는 해볼만 하네 라고 생각하시면 해볼 하는 보시는 거고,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이건 정확하게 십이월 말까지 가야 돼요. 어쨌든 사이코프리가 뭐 처방전이 많이 드러나고 있고 시장 점유율 진짜 독점적인 위치로 가고 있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동사가 뭐가 안 나오냐, <laughs> 영업이익이 아직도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피이알 밸류에이션이 엄청나게 높단 말입니다. 그 점이 동사가 지금 주가가 오르지 않는 또 사유이기도 하거든요. 그 점은 좀 생각해 보시고, 그래도 어떻게 돼요? 어, 조정을 받아서 자리를 잡고 내려와서 턴을 일단 일 찬 했거든요.
연말로 가면 갈수록 괜찮은 뭐 우리가 성장세는 한 번 정도 나타날 거다. 이거는 그냥 십이월 달 보고 한 번만 딱 가시는 쪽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야기 드린 거 있잖아요. 이 종목을 갖다 거래하기 시-, 싫다라고 하면 셀트리온 쪽으로 좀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셀트리온이 언제요? 눌렸을 때 보는 쪽으로 생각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 좋은 뉴스도 많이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반적으로는 또 이야기 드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쪽 관련된 것들은 당분간 좀 보류하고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다라고 하면 승부수를 내기 위해서 전략을 좀 만들어서 우리가 시나리오를 또 구상한 후에 투자를 갖다 진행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머니케어 뉴스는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큰 도움 되도록 노력하는 리포트 맛집 머니케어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투자의 목적은 수익 추구이며 투자의 목표는 낮은 거래 가격으로 매수 후 높은 거래 가격으로 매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주식을 낮은 거래 가격으로 매수하는 것에 집중해야 하고 곧 그것이 예술적인 성공 투자일 것이다. 당신은 매수 실력은 어떻습니까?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라면 어떨까요? 머니케어 뉴스 오늘의 투자 포인트 정리, 오투정과 함께하세요.